그 초등학교 때까지는 독서만 해도 학업이랑 쫙 붙을 텐데 중학교 이후부터는 독서 플러스 피드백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다. 중학교부터는 뭐가 필요하냐면 교과 연계. 근데 그것도 저는 미리부터 생각을 했어요. 얘네들이 배울 게 어디 페이지 한번 그 페이지 있지 않나요?
네, 있습니다. 육십삼 페이지.
잠시만요. 구십삼 페이지 먼저 보고요.
육십삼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네.
이게 제가 그린, 어? 그, 아니, 그 토네이도, 토네이도.
그림이요. 토네이도 잠시만요.
아, 육십구 페이지.
구 페이지.
보시면 이제 제가 설정한 거예요. 처음에 독서가 좋으려면 엄마가 독서를 권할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사람이 권하는 게 좋아요? 싫은 사람이 권하는 게 좋아요? 엄마가 좋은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애기한테 좋은 사람은, 애기한테 좋은 사람은 재밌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유치하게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같이 뛰고, 유치할수록 좋아하거든요, 애들은. 깔깔깔깔 웃고, 같이 놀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렇게 해서 우리 엄마랑 있으면 항상 재밌어. 근데 엄마가 이제 독서로 가잖아요. 여기 이게 애착과 놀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 앞으로 모든 공부를 할 때 엄마랑 벌써 심리적으로 야, 봐! 싫어! 이러면 이거는 이미 정서적으로 실패한 거에서 모든 것에서 다 실패할 수 있어요. 공부에서. 그러니까 정서적인 요 가장 아래 단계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영 세에서 삼 세가 모든 심리학자들은 가장 평생을 좌우하는 행불행을 가르는 시기라고 하거든요. 이때 재미만 있으면 돼요. 유치해지셔야 돼요. 그걸 혼자 하면 힘드니까 아빠도 같이 하자고. 같이 유치해지시면 돼요. 같이 놀면 돼요. 이게 된 다음에 이제 엄마가 권할 건데 처음부터 읽어라 하지 않고 처음에 읽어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재밌게 읽어주시면 돼요. 잠잘 때도 읽고 막 이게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흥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깔깔깔깔 웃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얘기하면 저 책에서 나오는 건데 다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애가 스스로 엄마 나도 보고 싶어 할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지금 애기이신 분들은 그렇게 가는 거여서 가장 이거 정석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엄마 어떻게 되냐면 엄마 저것도 읽어주세요 이래요. 이것도. 그러니까 자꾸 갖고 와요. 갖고 와요. 그럼 엄마가 목이 아파서 그러니까 아빠도 읽어. 그래서 아빠랑 이제 나눠가지고 읽는 거죠. 그럼 같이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 이 대화의 소재가 끊임없어요. 어디 그때 우리 호랑이 책 봤을 때 되게 무서웠지. 어, 그럼 이제 이번에는 뭐 노루를 볼까? 저게 노루야. 끝없이 얘기해. 책과 이 현실을 오가면서 대화 소재가 끝이 없어요. 그렇게 가면서 이제 엄마 나도 글을 알려주세요 라고 반드시 얘기하게 돼요. 뭐 언제부터 한글 배워 이게 아니라 이미 아는 단어도 있고 어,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재밌게 가리 막 기역 니은 안 하고 재밌는 스티커 놀이용 엄청, 엄청 많거든요. 그걸 조금만 하면 얘네들은 또 한글을 대체로 읽더라고요. 대체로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스스로 읽는 재미에 빠져요. 막 한글 자기가 읽는다는 그걸로. 그러면 이제 읽어주기와 본인이 읽기를 반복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모든 책은 누가 선택한다? 아이가 선택한다. 시기와 장소와 읽을 책을 아이가 선택해야지 위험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야 오늘은 이 책 읽어 안 맞아요. 그건 재미가 없어요. 나 오늘 조금 피곤해서 수학학원 갔다 와서 쉬고 싶은데 그때 엄마 지금 읽어 싫어져요. 그러니까 그 자, 개인 선택에 맡겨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다 이야기 책이죠. 근데 어떤 애들은 또 이런 애 있어요. 공룡책만 죽도록 읽는 애 있어요. 자동차 책만 막 열 개, 스무 개 하는 건데요. 근데 골고루 고, 교과 연계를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책도 읽어, 이 책도 읽어 하기 쉬운데 이 교과 연계라는 게 동시에 여러 종류를 읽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자동차만 보던 애들은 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곤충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시기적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 어떻게 생각하면 아, 쟤는 좀 학자 기질이 있구나. 뭔가를 파는 전문가 기질이 있구나 해서 좋아하셔야 되는데 또 골고루 읽어야 된다고 해서 아우 우리 애는 공룡만 읽어요. 공룡만. 넌 언제까지 공룡만 볼래? 이러면 얘 가진 특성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독서에 실패할 확률이 많아요. 우리 그럼 왜 그런가 봤더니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한번 봤던 거 이번에는 공룡 다리를 봤다면 다음에는 공룡 꼬리를 보고 그래서 그거를 완벽하게 하는 성향이니까 오래 걸리잖아요. 그리고 한 번 알면 정확히 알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 성향이 공부에 필요한 성향이잖아요. 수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는 뚜렷하게 알아야 되고 국어의 비문학도 정확하게 알아야지 푸는 문제잖아요. 그 성향을 어려서부터 성향을 기르는 거니까 그 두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걸 키워줘야 되는데 그거를 싹을 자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에 꽂혀 있는 애도 아, 우리 애가 자질은 있구나. 그럼 어떻게 되냐면 새로운 어떤 것에 얘가 한 번 빠지면 빠지는 애니까 새로운 영역을 찾아다녀야죠. 그래서 떡볶이 먹고 우리 놀러 갈까? 야구장 갈까? 이러면서 오다가 서점 한번 들릴 거야. 그래서 오늘은 너가 재밀 수도 있는 책 한 권만 고르면 끝나. 한 권만 고르면 딱 한 권만 살 수 있어. 그럼 어떤 심리가 되냐 애들 거 두 권 사면 안 돼요. 이렇게 돼요. 그것도 심리예요, 지금. 오늘 딱 한 권만 살 수 있어. 그럼 느낌이 두 권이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게 이제 심리인 거예요, 좀. 한 권씩만, 한 권이어도 충분해. 근데 막 너무 졸른다 그러면 그럼 두 권도 된다. 근데 이건 안 돼요. 두 권 사야 돼. 그럼 야, 어떻게 되면 한 권밖에 없으면 어떠지? 애들은 또 그렇게 돼요. 그래서 심리가 만약에 보세요. 이게 말이 너 오늘 잘못하면 일기 하나 써야 돼. 그럼 일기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걸 자꾸 심어줘요, 이상하게. 너 이거 안 하면 오늘 뭐 해야 돼? 그럼 그게 좋아야 되는데 나쁜 거로 심어주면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밥을 잘 먹는 사람은 책 읽어줄 거야. 저요, 저요. 그럼 막 먹어요. 그 뭐냐면 책이 좋다는 거에 대한 암시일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걸 해가지고 재밌게 엮어서 이제 책을 하나씩 하다 보면 반드시 어떤 걸 공룡만 좋아하는 애가 자동차로 가거나 하면 얘는 이과생인 거예요. 잘 보면 생물, 기계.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얘의 타고난 성향을 우리가 독서로 찾아간다고 생각, 놀이나 독서로 찾아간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 문제는 자꾸 비교가 된다. 우리의 습성이, 우리 세대가 어, 지금 세대 애들이 비교를 많이 해서 힘들대요. 명절이 너무너무 싫대요. 왜? 사촌형 공부 잘하는 거를 나랑 자꾸 비교해서. 그런데 또 우리 엄마가 내가 분명히 칠십 점 맞았는데 아우 우리 애도 구십 점 맞았어 이렇게 해놔서 그것도 또 부담스럽대요. 그러니까 이 수많은 비교 속에서 갈수록 이제 사촌 관계가 이제 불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비교가 없어야 된다는 거. 아까 질문 뭐
저는 대답을 다 들었어요.
어떤 거? 어떤?
조금 전에 그 책을 유도하는 거 한 가지 책에서 다른 책으로 넘어가는 그 질문을 안 드리려고.
아, 예, 예. 이쯤 되면 또 질문이 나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런 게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그 사전에 질문 들어온 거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연령대별 추천 도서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책에 보시면 이렇게 챕터별로 연령대별 추천 도서 실제 예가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 더 질문 들어온 게 흥미주의 독서, 뭐 지식 그림책이나 만화책 위주로 계속 보고 그런 독서를 하는데 어떻게 이 흥미주의 독서하는 친구들을 성장시킬 것인가 질문해 주신 분 계신데요.
네. 또 다른 질문도 하세요. 일단 연령별 독서를 써드렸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큰아이 작은아이도 독서 성향이 완전히 달랐어요. 달랐는데 어 그냥 큰아이는 그 환타지? 추리 이쪽으로만 꽂혀 있어요. 그거를 다른 데로 하려고 안 하고 그거를 쭉 가면 그게 이제 잔가지가 다 펼쳐지고 안 되는 영역이 수학만 남아요. 그 다음에 어, 과학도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되는 뭐 물리나 화학은 있는데 대체로 독서 영향력은 엄청나요. 근데 수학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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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독서와 관련이 적은 학문이긴 해요. 근데도 수학도 전, 저는 독서로 해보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수학을, 문과 수학을 잘 했는데 다 암기였어요. 막 통암기. 지금도 막 공식이 돌아다닐 정도로 많이 외웠거든요. 근데 참 무식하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책을 읽어서 보다 보니까 수학이 이렇게 또 생활과 연결이 있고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런 책들이 수백 권이, 수천 권이 있어요. 서점에 가보시면 수학 코너에. 과학 코너에 가면 낄낄낄낄 웃기만 하고 볼 수 있는 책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거를 먼저 보고 과학 시간에 들어간 애들은 과학이 왜 공부해요? 이래요. 그 과학 재밌는 줄 알고 자기가 잘하는 줄 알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수학을 문제풀이부터 하잖아요. 언제까지 풀 건데. 그것도 사실은 성실하게 하고 하면 효과가 있는 건 알지만 그 책들을, 그러니까 자꾸 수학이 재밌으니까 책을 읽고 낄낄거리면서 웃고 이런 게 수학이야? 오, 이런 것도 수학이야? 예를 들어 거기 나왔는데 수박을 사는데 어떤 수박을 살 건가? 이것도 수학이더라고요. 이제, 이제 삼분의 사 파이 알 쓰리가 이제 부피인데 이제 R이 중요하잖아요. 그 반지름이. 그러면 이렇게 조그만 거 두 개가 크다고 우린 생각하잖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계산해 보면 이 큰 게, 이 지름이 큰 게 훨씬 더 커요. 근데 어느 날 어떤 걸 살까 그랬더니 사과 사는데 엄마 이게 지름이 기니까 얘가 크지 않겠어요? 이걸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게 수학이구나. 그 다음에 파이를 우리가 막 엄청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뭐 어떻게 했잖아요. 파이 알 쓰리 막 이러면서 했는데 파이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큰애가 어, 제가 뭐랬냐면 이 자전거를 타고 초등학교까지 몇 바퀴면 갈까? 이랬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엄마, 그러면 초등학교까지 몇 미터예요? 그래서 어, 뭐 육백 미터지. 그랬더니 이렇게 보더니 바퀴를 보더니 이게 지름이 한 대충 일 미터잖아요, 엄마. 그거에다가 삼을 곱하면 이게 삼 미터잖아요, 한, 요게. 삼 미터니까 육백 미터니까 이백 바퀴처럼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 이 파이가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 근데 수없이 많은 뭐 고등학교 파이 막 해봤지만 그렇게 생활 속으로 끌어들인 건 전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어디서 봤냐 했더니 책에서 본 거예요. 책에 그런 책이 무수히 많은 거예요. 재미, 영은 왜 필요한가? 루트는 도대체 왜, 왜 그런가? 그거를 막 그림으로 설명하고 게임으로 설명하고 하니까 얘네들은 그걸 보면서 그림으로 생각한 게 어느 날 루트가 나오는 거니까 이미 개념이 있는 거, 그게 개념이잖아요. 그거 없이 자, 자, 저 루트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는 개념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보니까 이 초등학교 유치원 때 읽은 그 책들이 거의 대학 수준의 개념까지 다, 다 있었더라고요. 그 상태에서 저는 최대한 수학을 학원 문제풀이를 늦게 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사고력 수학이라는 거 요즘 들어보셨죠? 그 사고력 수학은 제가 보니까 한 문제가 백 문제, 이백 문제를 포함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결국 수학이 이 두뇌를 확장을 해야 되는데 이 생각하는 게 신경이 연결돼 있지 않으면 그 문제를 풀려고 하면 골치가 아프고 아주 하기가 싫어요. 우리 운동하고 와서 안 쓴 근육 쓰면 막 아프니까 싫은 것처럼 두뇌도 그쪽 두뇌를 써야 되는데 거기다 쓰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요령 부려서 이제 답지 보고 막 하고 막 했던 것도 하고 하는데 이 수학으로 독서로 개념을 충분히 재밌게 열어줬고 거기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독서를 했던 애들 다 그렇더라고요. 보면 풀고 싶어요. 저거를 보면. 아, 저 문제가 어떠지? 복잡한 문제 보면 둘이서 상의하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러면서 상의하면서 두뇌가 확장된 상태에서 초등, 초등수학, 중등수학은 굉장히 쉬운 영역이에요.
그 중에 연습만 하면 되는. 근데 그거를 아직도 교수법이 우리는 야, 많이 풀다 보면 알게 돼 있어. 맞죠. 그것도 반드시 맞는데 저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서적으로 수학이 좋다는 개념을 못 갖고 가고 결국엔 개념도 없이 그냥 문제만 푼다는 거죠. 그래서 정서도 잃어, 어, 좋아하는 것도 잃어, 그 다음에 엄마가 자꾸 시키니까 싸워, 여러 가지 잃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과격하게는, 그리고 나서 독서한 애들이 놀기만 하나요? 독서로 대부분 다 완성해놓고 나머지 시간을 수학을 엄마랑 하든 삼촌이랑 하든 과외로 오든 학원을 가든 이렇게 하면 가장, 음, 가장 쉽게 국어 영어가 국어 영어 학원만 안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거의 노는 애 같아요. 그리고 학원을 수학만 한 두 번 정도 다녀요. 그러면 노는 시간이 팽팽팽 너무 남죠. 그러면 또 그런 독서로 하는 집들은 항상 잘 놀러 가요. 노는 것 같은데 왜 공부를 잘하냐? 머리가 좋다. 이렇게 나가요. 근데 저는 그래서 아니 독서가 머리를 저렇게 확장시켜 줬는데 당연히 머리가 좋아지지. 안 그렇겠어요? 백지 상태로 와서 이제 머리라는 게 아빠 엄마가 만약에 좋다 그러면 좋을 확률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거기에 뭐를 씌워주느냐의 문제잖아요. 그랬을 때 그 요즘엔 뇌과학이 발달했으니까 뭐 어떤 활동을 하면서 뇌를 촬영하잖아요. 그러면 그 시청각 교재 같은 경우는 여기만 뒤에 여기만 활성화가 되잖아요. 근데 독서를 하면 예전에 어디서 봤던 단어 이걸 다 하니까 전체가 다 불이 켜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의 이 뭐 연결을 좋아하게 만드니까 머리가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니 이렇게 좋아지게 하는 거를 어떻게, 그래서 저도 애들이 머리가 좋게 태어난 건지 독서가 만든 건지 저도 사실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니네 아이는 머리가 좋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해도 yes, no로 대답하기는 어렵고, 그러면 어머니 자녀가 머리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좋다고 생각하시면 독서를 하면 우리처럼 좋아지겠지. 우리가 좋다고 했으니까 좋아질 거잖아요. 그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머리가 안 좋아. 그러면 이 머리가 안 좋은 애들은 학원으로 하면 더 좋을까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머리가 안 좋을수록 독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한테 온 학생들 다 일 대일로만 했거든요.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갈 곳이 많으니까 저한테 많이 안 옵니다. 근데 이제 정서적으로 실패해서 나 학원 안 가! 하는 애들, 우울증 있는 애들, 이제 학교를 그만둔 애들, 아니면 공부가 재미없는 보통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저는 항상, 항상 독서로, 제가 영어를 가르쳤지만 국어 독서도 하고 이렇게 해보거든요.
그러면 독서로 이렇게 해갔을 때 어, 한글 독서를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해봅시다 해서 짜가지고 독서를 하잖아요. 그러면 독서가 한 육 개월쯤 되면 반드시 학원에 나갔던 것보다 훨씬 좋아요. 얘가. 그게 말해보면 알아요. 하루 이틀, 사흘이 뭐야? 그러면 사흘이 뭔지 몰라요. 근데 이제 그 독서 같은 걸 하면 하루 이틀 사흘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서 사흘 이런 말들이 알면 그 다음에는 책을 볼 수 있는, 교과서를 읽을 수 있는 단어가 생긴 거예요. 그게 없이 한다는 건 정말 진짜, 진짜 폭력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제 책을 싫어하잖아요. 싫어하거나 연습이 안 되셨잖아요. 근데 웃긴 거는 엄마가 책을 읽어줄까 해서 재밌는 부분을 다 읽어, 이렇게 누워서 잠자리 독서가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생까지도 괜찮대요. 잔소리하는 대신 내가 재밌는 책 읽어줄게. 동의가 되면 엄마 저리 가! 그러면 안 되는 거지만 이제 그러기 전이라면 아직 정서적으로 붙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엄마가 이거 참 좋았는데 한번 내가 읽어줄게 하고 몇 줄만 읽어주고 엄마는 이런 거 보고 이런 생각을 했네 이러면서 독서를 조금씩 해, 붙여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제가 아이들 만날 때 저는 이제 다양한 아이들 만나고 심리적으로 해보고 상담도 많이 했고 그러니까 얘를 살살살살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게 있는데 아이마다 반드시 책을 좋아할 여지가 있더라고요. 잠재력은. 싫어하는 걸 빨리 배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연구를 하셔야 되는데 재밌어야 돼요. 무조건. 애기들은. 그렇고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요. 책을 읽으면. 예를 들어서 뭘 항상 정서가 있잖아요. 이 책에서. 어떤 때는 책을 애기랑 저랑 이제 같이 하도 안 읽으면 저랑 같이 읽거든요. 한글책도 읽고 영어책도 읽어요. 읽으면 어, 선생님 여기서 눈물 나온다. 그럼 얘는 여기서 울고 있어요. 똑같은 곳에서 울어요. 그러니까 정서가 같아지고 공감을 하면서 사춘기 굉장히 그 막, 막 과격한 아이들을 책으로 그런 책을 하면서 제가 또 다 말을 묻겠죠. 나는, 나도 이런 적 있었는데, 아, 이럴 때 이랬다? 너는 어때? 그러면 자기 얘기를 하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랬을 때 이제 자연스럽게 얘가 얘기를 걸었기 때문에 우리끼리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 자기가 엄마한테 했던 행동, 아, 이것도 별로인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그 공감하는 거나 이런 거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반드시 순해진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입장을 이제 이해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사춘기와 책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마지막 독서는 아닌데 이제 아, 사춘기 막 망한 것 같다. 엄마 나가라 그러고 엄마 보기 싫다고 그러면 어, 아예 스톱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머니들 어떻게 하냐면 자꾸 비교가 된 상태에 조바심하니까 지금 더 나가도 지금 시원치 않은 판에 지금 그만둔다고? 이렇기 때문에 조금 그만두고 또 싸우고 조금 그만두고 또 싸우고 또 싸우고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인생을 다 열어놓으면 야, 공부 잘한다고 행복해?
아니잖아요. 확실하게. 공부 잘한다고 불행해지는 것도 아니지만 공부를 못한다고 불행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거를 진짜로 절실하게 느끼시면서 그래. 그리고 이것도 믿으세요. 한 세 달에서 여섯 달 공부 하나도 안 한다고 해서 애가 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육 개월을 그냥 편하게 다 그만둬! 이게 아니라 우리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자. 그러면서 아빠랑 상의하고 그래서 딱 내려놓고 하시기 좋은 게 뭐냐면 여행이에요, 여행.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놀기만 하는 여행. 여행 가서 너 이렇게 갔다 오면 공부해야 돼. 이게 아니고 의도가 보이면 안 돼요. 그냥 낚시만 하고 먹기만 하고 가서 핸드폰만 하고 깔깔깔깔 웃고 우리 아이가 하는 게임이 왜 재밌는지 배우고, 이야 이렇게 재밌으니까 했구나 이걸 이해하고, 이런 시간으로 여행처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여행을 한 이박 삼 일, 그다음에 현장 체험학습 이런 거 내면 막 열흘도 하고 이랬잖아요. 그런 걸 만약에 야 우리 앞으로 한 육 개월간 학원 안 다녀보자. 삼 개월. 그럼 그 학원비 곱하면 몇백만 원 되잖아요. 그걸로 해외여행을 다녀오세요. 차라리. 그러면 아 영어 공부해야지 이게 말이 되네. 쭈뼛거리니까 안 되잖아요. 뭔가를 얻어오는 그게 저는 학원비보다 훨씬 얻는 게 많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공부 말 하나도 안 하고 외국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섬 여행을 갔다 오거나 이렇게 갔다 왔을 때는 반드시 아이가 먼저 말하게 돼 있어요. 엄마 나 사실은 이러고 싶었는데 이랬어요. 라든가 자기가 먼저 언제 언제 어떻게 할까 우리 이러면 공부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하고 싶어요를 반드시 애가 하게 돼 있어요. 엄마 아빠가 얘기를 안 해도. 거기서부터 시작할 때 할 때 이제 주도권이 애한테 넘어간 거예요. 사춘기 얘기만 조금 할게요. 사춘기란 뭐냐면 반항이, 사춘기는 엄마들이 만든 용어고요. 처음에 태어날 때 생물학적으로 죽지 않으려면 제일 믿을 만한 보이는 사람한테 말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게 엄마인 거예요, 보통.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말을 다 듣는데 사춘기가 빨리 온다는 얘기는 내가 애기 입장에서 내가 많이 참았는데 엄마 말하고 나하고 다르거든 생각이 이 얘기예요. 근데 이제 화가 난다는 건 진짜 많이 힘들어서 밥 주고 맛있는 거 줘도 그보다 더 힘들거든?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나 좀 나답게 좀 해줘 엄마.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엄, 엄마를 믿지 않기로 해야지 자기가 살 것 같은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제 사춘기, 이제 사춘기가 되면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타고난 엄마, 그래야지 먹고 사는 걸로 알고 엄마만 했더니 엄마가 내 마음을 너무 말라서 고통스러워요. 그럼 빨리 독립을 하면서 이제 내 방식대로 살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애들, 어머니들은 혼내서, 혼내서 애가 말 철 들어서 바뀌었다라는 소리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그런데 엄마들은 자꾸 혼내요. 그러면 혼내면 안 되는데 계속 혼내는 엄마와 공부를 하라고 하는데 공부를 안 하는 사람과 누가 더 잘못했을 거냐라고 볼 때 사오십 년 살고도 좋은 걸 못하는 엄마가 더 바, 바뀌어야 되는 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열심히 하시는 건 맞는데, 그래서 제가 사실은 두 번째 책을 이제 뭘 생각하냐면, 제가 영어 교육이니까 어, 영어 교육에 대해서 쓰고, 두 번째는 이제 심리와 말에 대해서, 이 심리, 어떤 말을 해야지 아이가 수긍하는가. 똑같은 말을 하는 똑같은 사람인데 말투가 바뀌면 이 태도가 바뀌는 게 신기해요. 강영욱, 강영욱 씨가 강아지를 대하면서도 문제가 있는 강아지를 어떻게 하면 얘가 순해지잖아요. 강아지도 심리가 있다는 거죠. 로직이 있고 논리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심리에 대해서 너무 늦어요. 오, 오, 오은영 박사님 정도가 모두 엄마의 수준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 있는 게 우리나라는 심리적인 거는 굉장히 낮다. 그래서 아이들이 고통스럽고 진짜로 힘들어해요. 대화가 안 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머니들이 심리적인 걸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갈등 해소를 제가 많이 했거든요. 했는데 중요한 거는 모든 사람은 다르다. 쌍둥이도 다르다. 일란성 쌍둥이도 스타일이 다르다. 그래서 그 스타일을 알아내려면 우리는 질문을 안 하잖아요. 우리나라가 질문하면 혼나거든요. 근데 사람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질문밖에 없어요. 근데 대체로 이제 어머니한테 물어요. 어머니 아드님하고 얘기 많이 하시죠? 그럼 어, 우리는 대화 잘하죠. 이제 아들이 왔어요. 또 아, 엄마랑 대화 잘 하는 편이지? 그럼 아니요. 그래서 어 그냥 어머니 보니까 대화도 잘 하실 것 같던데 했더니 엄마 하고 싶으면 하죠. 답을 정해놓고 하래요. 항상 그래요. 항상. 그래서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엄마가 어떨 때 제일 힘들어? 질문이에요. 질문. 지금 요즘에 왜 불만인 것 같아? 왜 학교가, 학원이 가기 싫어졌어? 가면 어떤 느낌이야? 이 질문들. 이 좋은 질문은 하나를 생각하는데 육 개월도 걸려요. 일 년도 걸려요. 질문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질문의 수준이 내 수준이에요. 딱 질문하는 거 들어보시면 아, 저분이 입, 그 입시 정보 얼마나 안다는 걸 딱 질문 하나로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랑 관계가 나쁘다 그러면 질문만 하시면 돼요. 아까 그랬는데 왜 화가 났었어? 별로 거창한 질문 아니잖아요. 그럼 엄마가 그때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화가 난 거야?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걸 해서.